니어링 홈이라고 하는 작은 어, 수필집이 있습니다. 그 수필집에 어, 받아서 페이지를 딱 여니까 첫 페이지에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오래 살 줄은 몰랐다. 우리 부모님이 다 평균 칠십 전후에서 가셨기 때문에 나도 그저 칠십 전후에 갈 줄로 생각하고 살아왔다. 그런데 어쩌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십 세까지 살았다. 그리고 이 나이에 대해 하나님 앞에서 묵상하였더니 그 응답은 이러하다. 이렇게 응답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가 칠십오 세였다. 그리고 갈대아 우르를 떠납니다. 이것이 믿음의 시작이에요. 그런가 하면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가 나이 팔십 대입니다. 애굽 궁전에서 사십 년, 광야에서 사십 년 목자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팔십 세가 되어서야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가 듣습니다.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던 때가 팔십 세였다고 합니다. 내 나이 구십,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다. 그래서인지 요새 성경을 읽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더라. 한평생 내가 읽었던 성경이지만 이 나이가 되어서 읽으니까 정말 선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온다. 이렇게 간증하는 글을 어, 이 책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나이 먹는다는 것, 여러분 나이가 먹어간다는 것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지혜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식이란 것은 언제나 과거입니다. 과거에 대한 것을 아는 것을 지식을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알면 그 사람은 지식이 많은 사람이 됩니다. 공부를 많이 하고 많은 경험도 하고 많은 여행도 하고 인식의 세계를 넓혀서 사는 그 모든 것을 모아서 그것을 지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지혜란 미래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항상 앞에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세계, 다가오는 세계에 관한 것을 말하는 것을 바로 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은 있는데 지혜가 없는 사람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공부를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식을 많이 얻어야 된다고 우리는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속한 지식, 여러분 돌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과거에 대한 지식을 많이 알았다고 해서 잘 살아지던가요? 바른 삶을 살아가게 되던가요? 아니에요. 음? 중요한 것은 미래로 향하는 지혜가 있어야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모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는 거예요. 유명한 신학자인 폴 틸리는요, 그의 유명한 저서인 어, Shaking of the Foundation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시간 개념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 사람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간은 모든 것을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소멸시킨다는 거예요. 변화하고 하는 그, 그러한 사건 속에서 모든 세계, 모든 현상을 다 변화시키고 소멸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시간 자체 안에서 변화와 소, 어, 소명이 반복되는 그 속에서 영원을 품고 있는 것을 발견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발, 어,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라고 하는 것은 이 과거가 있었던 그 당시도 현재였습니다. 그렇죠? 현재가 과거로 변한 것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로 과거로 계속 가면서 이 현재를 전부 과거로 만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속에 보이는 영원, 이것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폴 틸리가 말할 때 그 속에 보이지 않는 영원, eternity, 영원한 존재, 영원성이 있는 존재를 발견할 수 있어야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시간이란 것은 알 수 없는 미래를 향해서 가고 있지만 확실한 것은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목적을 지향하고 시간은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는 그렇다는 거예요. 시간의 변화는 혼돈 속에서 무언가 확실한 목적을 지향하고 있고 그 선하신 목적을 오늘 이루어가는 변화로 세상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시간에 대해서 세 가지 차원으로 어, 폴 틸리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머리에 딱 보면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기도를 하고 있는데 누구의 기도라고 했습니까? 모세의 기도라고 나와 있잖아요. 모세의 기도. 아주 확실하게 기록해 놓았어요. 모세가 기도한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모세가 기도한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란 말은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응? 지나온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 살고 있는 세상도 아니요, 미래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는 내가 지식의 사람이 아니라 지혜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미래를 바라보게 해주세요. 앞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미래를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래서 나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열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현재가 미래라고 하고 있는데 그 종말은 어디인가? 그 끝은 어디인가? 세상 끝은 도대체 어디인가? 음? 여러분, 예수님 계실 때도 제자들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세상의 끝은 어디입니까? 종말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계속 물어요. 세상 끝에 갈 때는, 종말이 다가올 때는 어떤 징조가 있습니까? 궁금해서 계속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많은 것으로 미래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지만 이 제자들, 자기 생각에 집착하고 있는 이 제자들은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아무리 아무리 들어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정말로 알아듣지 못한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 나중에 먼 훗날에 이 제자들이 성령 충만해졌을 때, 또 우리가 어? 복음사역을 위해서 온 자신의 삶을 바칠 때, 아니 어떻게 보면 순교하기 직전에 비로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던 그 미래에 대한 확실한 지혜를 얻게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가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모세의 기도를 봅니다. 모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렇게요. 오늘 본문의 맥락은 그래요. 이 시점에서 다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 그리고 다 소멸해버리고 있습니다. 없어지더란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시간은 과거가 되는 거예요. 이미 말한 것들은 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나 모세는 말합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없어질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 하나님의 영원한 뜻, 그리고 여러분 이 변화 속에 있다고 여러분 방향 없는 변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의 변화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의미 없는 변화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미 없는 소멸이 아니에요. 이 모든 큰 재난과 변화 속에서 하나님께서 조용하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말이에요. 응? 나는 제한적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있잖아요, 얼마 되지 않아요. 응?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영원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착착착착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쓰임받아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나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시련의 변화가 있지만 하나님의 경륜이 항상 그 속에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걸을 때마다 그 속에는, 그 발걸음 속에는요, 하나님의 경륜이 묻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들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항상 스며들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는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영원하고 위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시련, 하나님의 경륜의, 어, 경륜 속에 있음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말합니다. 인생은 티끌로 돌아가라고. 티끌로 돌아가라. 여러분, 우리의 몸은 뭐로 만들었다고 그랬습니까? 흙으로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의 현실은요, 흙일기예요. 우리의 현상은요, 다 지나가는 거예요. 음? 이대로 있잖아요. 그대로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십 년 전으로 되돌아가 보세요. 여러분들의 지금의 모습이 그 당시에도 같았습니까? 아니잖아요. 음? 이대로 있을 것이 아니에요. 다 늙어가고 어, 소멸하고 지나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 말씀 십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이 가나이다. 신속히 가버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날이. 그래요. 모세의 나이 백이십 세. 그때까지도 모세는요, 총명이 흐려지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러나 자신은 느끼기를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풀처럼 꽃처럼 시들어감을 모세도 느-, 어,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신속히 가고 있다라는 표현하는 거예요. 빨리 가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쩌다가 어? 돌아보니 이렇게 세월이 흘렀어요.
날이 가니 속히 가고 자랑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자랑할 것 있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수고와 슬픔뿐이니이다. 남아있는 것은 수고했다는 그 힘든 여정과 슬픔밖에 사람한테는 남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니, 자랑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말합니다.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지혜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음? 여러분, 크로노스가 아니요, 카이로스예요. 하나님의 시간이라 크로노스가 아니고 카이로스임을 우리는 알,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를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가 알게 어, 되기를 모세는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도 중요하지만 내 앞에 있는 시간, 내 손에 있는 시간, 이 현재라고 하는 이 시간, 지혜의 마음을 주시어서 이것에 대한 미래지향적인 의미를 내가 알게 해달라고 오늘 모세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알게 해달라고. 지금으로 바꿔 말하면요, 우리의 돌아오는 어, 앞에 다가와 있는 미래 이천이십오 년도, 음? 이천이십오 년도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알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사는 삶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시는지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바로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내가 믿게 해주세요. 응? 따르게 해주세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기뻐하게 해주세요. 이러한 기도예요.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관제와 같이 벌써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다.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고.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삶을 경주자로 표현을 했어요. 인생을 달려가는 있잖아요. 경주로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운동 경기장에서 뛰는 시간이 있습니다. 시발점이 있습니다. 땅 하고 출발했을 때 결승점을 향해서 막 달려가는 음? 그런 육상선수로 비유를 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시작이 있으면 분명 끝이 있다는 겁니다. 출발점이 있으면 종점이 있어요. 이제 결승점을 바라보고 달려왔던 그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은요, 로마 감옥에서 자신의 그 순교의 시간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관제와 같이 벌써 부음이 되고, 관제와 같이 벌써 부음이 되었다. 여러분, 관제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관제. 관제라는 것은요, 어? 피를 그 잡았던 그 동물의 피 있잖아요. 그 피를 가져다가 이 제단에 쏟아 붓는 거예요. 어? 양동이로 있잖아요. 자신의 피를 받아서 쏟아 어? 붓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 제단에다가 다 이 제단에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부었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이 살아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이제 다 써버렸다. 소진해버렸다. 응? 사도 바울은 그랬습니다. 갈 길을 다 갔다. 응? 갈 길을 다 가고 나는 믿음을 지켰다. 떠날 기약이 가까워 왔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떠날 기약이 가까워 왔습니다. 이 삶의 애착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사도 바울은요, 결승점에 선 자기 자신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또한 우리의 결승점에 서 있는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눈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으므로. 사도 바울은요, 결승점에서 면류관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결승점에 서서 자신의 앞에 있는 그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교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종말입니까? 면류관을 바라보는 지혜, 면류관을 바라보는 그 아름다운 순간. 사도 바울은요, 지난날의 과거에 매이지 않았어요. 자신이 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쫓아다녔고, 또 율법에 열심히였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어? 매를 맞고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선교하고 다녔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과거로 밀어버리고 자신의 종점에 서서 앞에 서 있는 면류관만을, 생명의 면류관만을 바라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느 권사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 권사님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귀가 어두워졌어요. 많이 계속해서 귀가 어두워져 가요. 이제는 거의 막 잘 들리지도 않아요. 가까이서 말해도 어? 들릴까 말까 그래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답답해요. 그래서 어, 그렇게 귀가 안 들리니까 그때부터요, 이 권사님이 들리지 않으니까 그때부터 성경을 막 읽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나 너무나 열심히 성경을 보니까 그 딸이 어? 그 권사님에게 묻는 거예요. 엄마, 엄마 신학교 가려고 그래? 이렇게 물어요. 왜 이렇게 성경을 많이 보는 거야? 그러니 권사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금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귀가 어두워졌다. 조금 있으면 이제 눈도 어두워지지 않겠니? 그러니 눈이 더 어두워지기 전에 성경을 볼 수 있을 때까지 많이 보아야 하지 않겠니? 음. 여러분, 이 한마디 얼마나 종말론적이고 자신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대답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귀가 항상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의 눈이 항상 지금처럼 있잖아요. 밝고 깨끗해 보일 줄 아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항상 지켜집니까? 눈이 어두워지기 전에 성경을 보겠다. 여기에 집착하고 이 성경에 집중하겠다. 여기에 초점을 내가 맞추고 살겠다. 이 얼마나 여러분, 어? 이 권사님의 아름다운 어? 멋진 신앙입니까? 로마가, 로마의 정치가였던 카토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카토. 이 사람이요, 나이가 팔십이 먹었어요. 그가 나이 팔십 노인이 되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내가 말이야 이제부터 그 어려운 헬라어를 공부하려고 한다. 그 어려운 헬라어를 공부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어, 막 놀리는 거예요. 야, 다 늙어서 무슨 어, 공부를 한다고 어, 막 이렇게 다 늦게 그건 배워서 뭐 하려고. 이제부터 헬라어를 공부한다는데 그게 되겠냐? 그것 가지고 뭘 하겠냐고 계속 비아냥대는 거예요. 그때 이 카토라는 사람이 한 말이 너무너무나 지혜로운 말을 합니다. 이렇게요. 나에게 남아있는 날 가운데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일세.
현재 내 앞에 남아있는 날 중에 지금 이 시간이 내가 가장 젊은 날일세. 내게 남아있는 시간 중에 오늘이 가장 젊은 나이야. 여러분, 이 순간이 앞으로 살아갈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 과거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이 시간 현재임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순간이 순간에 주어진 어? 지금 이 순간에 주어진 이 능력, 이 기회 안에서 우리는 지혜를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말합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요. 과거에 매이지 않게 해주세요. 하늘에, 어, 하늘을 나에게 열어주세요. 미래를 나에게 열어주세요. 오늘 본문의 기도가 바로 이 기도예요. 그리고 오늘을 감사할 줄 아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약속된 미래를 바라보면서 오늘의 순간을 아주 소중하게 여기고 오늘을 감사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뜻을 온전히 이루어 드릴 수 있는 날은 어제가 아니요, 바로 이 순간 오늘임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순간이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지금 이 시간인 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난날에는 할 수 있는 일도 안 했어요. 그렇잖아요. 옛날에 할 수 있던 일도 내가 안 했잖아요. 그러면서 오늘을 할 수 없는 일을 하겠다고, 응? 그러고 나서본 사람도 있어요. 아니요. 오늘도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오늘 이 시간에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어요. 그것을 아는 것이 지혜로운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모세의 마지막 기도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영원한 미래를 바라보며 오늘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모세의 마지막 기도예요. 하나님이시여, 지혜로운 그 마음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